늘푸른 식구들 다들 평안하시죠? 오 일째입니다. 시장이 반찬이라는 속담이 있지요. 배고프면 초라한 밥상도 맛있게 먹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반면에 배부르면 아무리 고급 요리라 해도 맛있게 먹을 수가 없습니다. 세상으로 인해 이미 배가 부른 영혼은 하나님 말씀이 배고프지 않습니다. 그래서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다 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가난해지면 주님의 말씀은 어느 것보다도 달게 받게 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주는 여러 어려움이 있지만 그런 중에도 감사를 찾자면 우리의 마음이 가난해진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을 달게 먹고 싶은 그런 배고픔이 우리에게 있기를 이 기간 중에 소원합니다. 산소 마스크, 숨부터 쉬다. 내 생애 마지막 한 달 다섯 번째 묵상의 제목입니다. 비행기를 타보시면 승무원이 꼭 알려주는 안전수칙이 있습니다. 그것은 유사시에 산소 마스크를 쓰게 될 때에 어린 자녀가 옆에 있다 할지라도 먼저 자신이 산소 마스크를 쓴 후에 자녀나 다른 사람을 도우라는 수칙입니다. 언뜻 보게 되면 이기적으로 보이지만 이것은 인생의 매우 중요한 진리를 말해줍니다. 그것은 다른 사람을 도울 수 있는 책임을 다하기 위해서 내가 건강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하셨습니다. 내 몸같이 이웃을 사랑하려면 먼저 자신을 사랑할 줄 알아야 합니다. 이기심을 정당화하는 말이 아닙니다. 오히려 정반대입니다. 먼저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배우기 전까지는 다른 사람을 하나님의 방식으로 사랑할 수 없습니다. 자신이 배우지 못한 것을 가르칠 수 없는 것처럼 자신을 사랑하지 못하는 사람은 이웃을 사랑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자신을 사랑한다는 말은 구체적으로 무슨 뜻일까요? 나의 몸, 정서, 관계적 영역에서 성경은 어떻게 자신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실까요? 우리는 세상의 매체를 통해 더 마르고 더 아름답고 더 젊게 보이는 몸이 건강한 몸이라고 오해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몸의 건강에 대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 십구 절에 여러분의 몸은 여러분 안에 계신 성령의 성전이라는 것을 알지 못합니까? 여러분은 성령을 하나님께로부터 받아서 모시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의 것이 아닙니다. 성령이 거하시는 성전이 될 때 몸이 건강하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몸에 관해 사람들은 두 가지 극단적인 태도를 취할 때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성전을 숭배하는 것입니다. 우리 몸에 거하시는 성령이 아니라 몸 그 자체를 숭배하는 것입니다. 인상을 좋게 하려고 수많은 시간과 돈을 쓰고 운동을 종교처럼 합니다. 그렇게 몸에다가 정성을 쏟는데도 마음이 불안해지는 것은 이 몸이 영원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몸은 결국 늙게 되고 고장나고 낡게 되어 있습니다.
또 다른 극단적인 태도는 몸을 쓰레기통처럼 이렇게 취급하는 것입니다. 몸을 무시하며 운동을 게을리하고 과식하고 술이나 담배, 마약 등 해로운 습관으로 몸의 건강을 돌보지 않습니다. 두 가지 태도가 다 잘못되었습니다. 우리는 몸을 숭배해서도 무시해서도 안 됩니다. 우리의 몸은 나의 영혼과 하나님의 영이 함께 거하시도록 지어진 집입니다. 영적으로 건강해질 때 우리는 이 영이 거하는 집인 우리의 몸을 잘 돌볼 수 있는 능력을 얻게 됩니다. 포도나무이신 주님께 잘 붙어봅시다. 주님이 거하시는 몸을 잘 돌볼 수 있는 지혜와 힘을 주십니다. 정서적으로 건강한 사람은 정서적으로 성숙한 사람입니다. 자신의 감정을 억누르지도 않지만 또 그 감정에 휩쓸려 좌지우지 되지도 않는 사람입니다. 인생의 오르막 내리막 길에서 불어닥치는 정서적 폭풍 속에서도 진리의 닻을 하나님께 내리고 흔들리지가 않습니다. 이것이 어떻게 가능할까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영은 비겁한 영이 아니라 능력과 사랑과 절제의 영이기 때문입니다. 늘 하나님께 연결되어 대화하고 고백하는 사람은 비겁하게 자신의 감정을 폭발시키거나 억누를 필요가 없습니다. 이미 하나님께 다 털어놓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주님의 능력을 받아 끝까지 사랑하며 자신의 감정을 절제할 수 있습니다. 감정을 절제한다는 것은 감정을 억누르거나 통제한다는 것이 아닙니다. 억눌린 감정은 얼마 가지 못해 어디선가 엉뚱한 곳에서 반드시 터집니다. 감정을 절제한다는 것은 그 감정에 휘둘리지도 않고 오히려 그 감정을 잘 다스린다는 것입니다. 감정에 억눌리거나 그 감정을 무시하지 않고 솔직하게 나에게 생긴 감정을 받아들여야 왜 그런 감정이 생겼는지 알게 됩니다. 그래야 그 감정에 따라 움직이지 않고 감정을 다스릴 수 있게 됩니다. 예수님도 그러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느끼는 모든 인간의 감정을 그대로 다 느끼셨습니다. 그러나 그 감정 때문에 죄를 짓지는 않으셨습니다. 십자가를 지시기 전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은 정서적으로 매우 힘드셨습니다. 그래서 자신과 함께 온 제자들에게 내가 죽을 만큼 괴로우니 나와 함께 깨어서 기도하자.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팔 절에서 이렇게 요청하셨습니다. 외롭고 두렵고 고통스러운 감정의 폭풍에 온몸을 떠셨지만 그 감정대로 움직이지 않으시고 자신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셨습니다. 우리의 감정을 솔직하게 하나님께 털어놓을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비겁의 영이 아닌 능력과 사랑과 절제의 영을 주셔서 감정의 폭풍 속에 침몰되지 않고 계속 나아갈 힘을 주십니다. 그것이 정서적으로 건강하고 성숙한 사람입니다.
다시 산소 마스크 이야기로 돌아가 봅시다. 위급할 때 내가 먼저 산소 마스크를 써야 하는 이유는 내가 숨을 쉬고 건강해져야 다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산소를 마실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건강해야 관계를 통해서 사람들을 도울 수 있습니다. 물론 관계에는 많은 도전들이 따릅니다. 우리는 이 부분에 대해 앞으로 계속 배워나갈 것입니다. 오늘은 이 관계의 건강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우리는 임시적인 육체 안에 들어가 사는 영원한 존재로서 다른 사람들과의 사랑의 관계 속에서 함께 조화를 이루며 살도록 창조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관계 속에서 살도록 창조되었기 때문에 관계가 깨어지면 고통스럽습니다. 불과 몇 주간만 산다고 할지라도 홀로 외로이 죽고 싶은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몇 주밖에 못 산다는 것을 알게 되면 우리는 우리가 소유한 그 어떤 것이 아니라 누군가를 생각하게 됩니다. 가슴 속에서 우러나는 마지막 말, 영원한 사랑과 믿음의 유산을 남기고 싶은 그 누군가가 반드시 있습니다. 그런 소중한 관계가 있는 사람이 건강한 사람입니다. 인생은 정말 짧습니다. 사랑하며 살기에도 짧습니다. 자신을 사랑하려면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법부터 배워야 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건강해야 우리는 육체적으로 또 정서적으로 또 관계적으로 건강해집니다. 하나님의 산소 마스크를 먼저 쓰십시오. 나부터 숨을 쉬어야 합니다. 이것은 이기적인 것이 아니라 필수적인 것입니다. 이제 결심 다지기를 해보십시다. 여러분은 하나님과 사랑의 관계에서 스스로에게 점수를 준다면 몇 점을 주고 싶으십니까? 일에서 십까지 중에서 선택해 보시기 바랍니다. 십이 가장 상태가 좋은 것을 뜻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방해하는 큰 도전이 삶 속에 있다면 무엇입니까? 이 도전 앞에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고 싶으세요? 소망을 적다 보면 결심으로 이어지게 될 것입니다. 나의 결심을 함께 나눠봅니다. 저는 칠 아니면 팔 같습니다. 한때 구에서 십까지 갈 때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때는 주님의 도우심이 아니고서는 도저히 숨을 쉴 수가 없었던 때였습니다. 많은 고난이 지나가며 정말 하나님 없이는 안 된다고 매달렸던 시기였었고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경험할 수 있었던 시기였습니다. 지금은 무엇이든지 내가 해보려고 하는 것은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그 시기를 경험했기 때문이지요. 그렇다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늘 저절로 생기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것이 저의 도전입니다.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여러 모양으로 너 이렇게 한번 해볼래 하시는 성령님의 초청을 들을 때가 있습니다. 이때에 순종을 선택함으로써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 갖기를 계속 갈망해 보겠습니다.